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신라젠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일 3.39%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신라젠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근데 이 제약바이오 섹터 중에서도 제일 신라젠 같은 경우는 좀 진도가 안 나와 주가가 상승이 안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최근 차트 흐름 보시면요, 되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한동안 계속해서 21선, 즉 이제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이 21선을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시 한 번 더 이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장중에는 장 초반에 한 4, 5%가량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살짝 눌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신라젠 같은 경우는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FDA의 항암제 그리고 면역관 문 억제제 병용 임상 신청을 넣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모멘텀으로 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죠. 자, 기술 이전, 그리고 이 R&D 관련돼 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임상 관련된 모멘텀으로 해서 주가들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신라젠 같은 경우는 이 임상 신청을 넣은 상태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근데 이 신라젠 같은 경우 조금 이 투자자 매매 동향을 좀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약 8거래일 동안에 계속해서 이제 외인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좀 이제 같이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신라젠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신라젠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신라젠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그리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확인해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도 신라젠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고요. 또 그리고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가 딱 생겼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진짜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좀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신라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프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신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